안녕하세요. 전 판다예요.
아, 반가워요. 자, 오늘은요, 우리 풍선 가지고 놀 건데요. 산타한테 풍선 하나 줄까요?
응. 하트.
하트는 뭐야?
하트.
아, <laughs> 하트. 풍선을 한번 불어보세요. 벌써 불고 있나요? 크게 불어주세요.
<laughs> 크게 못 보여서.
크게 불어주세요. 더 크게 해주세요. 힘차게 해보세요. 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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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laughs> 네, 따라라라라 갑니다.
주세요.
<laughs> 자, 이번에는요, 풍선은 힘이 있을까요? 힘이 없을까요?
있어요.
얼마나 힘이 있을까요?
네!
아, 네 개의 힘이 있을 것 같아요. 오늘 풍선이 얼마나 힘이 있는지 엄마랑 알아볼 거예요. 풍선에요, 물건을 붙일 수가 있어요. 헉! 어떻게 붙일까? 붙여볼까? 이거 뭐예요?
테이프.
테이프 아니고요. 비닐이에요. 비닐.
비닐?
어, 비닐을요, 붙여보세요. 풍선에요.
지금?
응, 붙여보세요.
아, 아니요.
붙어요? 안 붙어요?
네.
음, 어떻게 하면 붙일 수 있을까? 엄마가 풍선한테 마법의 힘을 줄 거야. 수리수리 마수리, 수리수리 마수리, 얍! 따, 따. <laughs> 자, 이제 엄마의 마법이 산타의 머리카락으로 갔어. 이제 풍선을 가지고 머리를 마구마구 비벼주세요. 더 열심히, 더 열심히. 엄마처럼 이렇게 마구마구. 띠용, 어? 띠용. 머리카락이 막 움직이고 있어. 보여?
음.
보여, 보여?
보였다.
자, 붙여보세요. 여기 위에 올려봐. 산타가 올리고 싶은 만큼 올려봐. 몇 개까지 붙나 한번 볼까?
이제 그만.
따라라. 어? 안 떨어지지? 이거 안 떨어지지? 아, 그러면 이번에는 비닐 대신에 색종이를 한번 붙여볼까?
응.
마법의 힘으로. 풍선 위에다가 소스처럼 뿌려보자. 과연 몇 개 붙는지 해보자.
응? 응.
알았지? 머리에다가, 오! 머리에다가 마법의 힘아 붙어라. 또잉. 슈 떨어뜨렸어. 엄마 이거를 돌리면 몇 개나 붙어있을까 맞춰보자.
응.
몇 개나 붙어있을까?
열 개!
열 개, 열 개 붙나 볼까? 뒤집어 본다. 라라라라라라. 예? 다 떨어졌나? 뒤집어 보자! 오! 열 개보다 훨씬 많이 붙어졌어. 이거 봐. 신기하지?
우와. 이번에는 뭘 준비했냐면은
풍선.
풍선! 비누방울을 준비했어요. 풍선 가지고 지금 바, 만든 비누방울 있지? 이걸 움직여 볼 거야. 움직일 수 있을까?
응.
엄마가 어디에 산타한테 힘을 줬다고 그랬지?
머리.
머리카락한테. 그럼 머리카락에 다시 힘을 받아볼까? 풍선이 움직이나요? 힘을 주세요. 자, 오늘 엄마가 산타의 머리카락에 준 마법의 힘의 이름은 뭐냐면 정전기였어요. 뭐라고요?
정전기.
오! 맞았어요. 정전기의 힘은 뭘 들 수 있었어요? 뭘 움직일 수 있었어요?
비누방울.
비눗방울도 움직였고요. 또 뭘 움직였어요?
종이랑 비닐.
어, 종이랑 비닐을 붙일 만큼 힘이 세요. 다음에는 더 큰 마법의 힘을 만들어 볼까요?
네.
알겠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우리 머리카락에 있는 힘을 가지고 놀아봅시다.
네. 네.
알겠죠? 재밌었나요?
네.
다음에도 엄마랑 과학 실험 할까요?
네.
알겠어요. 안녕, 친구들 안녕 해주자.
친구들 안녕.